오늘 함께 나눌 시편 43편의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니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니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우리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눈 우리 시편 43편의 말씀은 사실 시편 42편의 말씀과 함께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42편과 43편이 하나의 시편이지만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다라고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 42편, 43편의 말씀은 전체적으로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질 수가 있습니다. 42편 1절부터 4절은 탄식에 대한 내용, 특별히 시온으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갈망이 있지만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두신 시온성으로 가고 싶지만 그렇지 못하는 현실에 대해서 탄식하는 내용을 담고 있고, 그리고 5절 말씀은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의 반복입니다. 그리고 시편 42편 6절부터 10절 말씀은 그 탄식에 대해서 더 깊이 나누고 있고, 11절 말씀은 6절부터 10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시편 43편 1절부터 5절의 말씀은 이 시편의 마지막 부분으로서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입장을 변호해 주시고 악한 사람들의 공격으로부터 나를 지켜달라는 간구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편 43편도 마찬가지로 1절부터 4절까지가 그 기도의 내용이고, 5절 말씀은 1절부터 4절의 전체적인 내용의 반복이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시편 43편의 전체적인 말씀의 주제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고 그 하나님이 계신 시온으로 가고 싶지만 대적들의 방해로 인하여서 그곳에 가지 못하는 슬픔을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극복하고 스스로 낙심하지 말라고 격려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이 시편 43편 1절부터 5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아멘. 지금 시편 43편 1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판단해 달라라고, 나를 변호해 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편 43편, 42편, 43편을 쓴 시편 기자는 굉장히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고 불의한 자들로 말미암아 해를 당하고 있는, 피해를 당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 지금 시편 기자는 그 모든 일을 가지고 누구에게 판단해 달라고 호소하고 있냐면 하나님께 판단해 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는 표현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세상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또 불미스러운 사건들을 경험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신앙인으로 열심히 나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려고 할 때에 세상으로부터 받는 어려움과 환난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누구 앞에 나가야 할까요? 누구에게 그 나의 억울함들을 호소하고 판단해달라고 해야 할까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과 우리의 처한 모든 환경을 아시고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기를 우리는 기도하며 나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나를 판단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변호해 달라라는 그런 간구를 올려드릴 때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억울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신앙인이기 때문에 감수해야 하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정의와 통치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런 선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 시편 기자는 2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내가 억울을.
슬프게 다니나이까. 아멘. 그러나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갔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지울 수 없어서 그러한 감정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보면 실제로 과연 하나님이 계시기는 한 것일까? 하나님이 계신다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일까? 왜 특별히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나의 삶 가운데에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 것일까? 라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은 느낌을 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편의 기자의 이 2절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이라는 요 앞부분입니다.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 같은 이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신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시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의지할 만한 강한 산성이 되심을 믿으십니까? 그렇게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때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어려움들과 환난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 이 시편 기자는 원수들이 자기를 억압함으로 말미암아 지금 속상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악한 사람들의 잘못된 행동으로 인하여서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날을 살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 여러 가지 흉흉한 그런 불미스러운 사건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신앙인이기 때문에 감수해야 하는 그런 피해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요즘 사회적으로 그 묻지마 범죄라고 하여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그런 악한 흉악 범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점점점 더 발전해 나간다면 나중에는 기독교인들을 향한 불특정 다수의 테러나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들이 충분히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그런 악한 사람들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피해를 당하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은 순간을 맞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한 세상의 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슬픔을 당하고 낙심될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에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시편 기자가 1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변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판단해 주셔서 하나님의 정의가 나의 삶 가운데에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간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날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신앙인으로서의 모습을 지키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은 감수하지 않아도 되는 여러 가지 피해와 또 여러 가지 불편함들을 우리는 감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신앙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감수해야 하는 피해와 내가 신앙인이기 때문에 감수해야 하는 불편함들은 날이 갈수록 점점 더 많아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죄의 영향으로 인하여서 저주받았고 점점점 멸망을 향해 다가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이 가까워올수록 우리가 신앙인으로 살아갈 때에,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갈 때에 우리가 겪고 우리가 감당해야 할 불편함들과 어려움들은 날이 갈수록 더하여질 것입니다. 그럴 때에 낙심하지 마시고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통치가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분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이 하나님의 통치와 보호하심이 가득가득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시편 기자는 3절에 이러한 내가 지금 어려운 상황을 당하고 있지만 다시 한번 믿음 위에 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편 기자가 가기를 원하는 곳은 시온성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이름을 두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입니다. 지금 그러나 이 시편 기자는 그곳에 가고 싶지만 가지 못하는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오늘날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우리 성도님들도 다 천국 가고 싶으시죠? 천국에서 더 이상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한숨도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행복하게 살기를 꿈꾸고 소망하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당장 그곳에 갈 수가 없습니다.
이 하나님이 계신가 싶을 정도로 나에게 어려움을 주고 한숨이 푹푹 나오는 이 고된 세상살이를 우리는 감수해내야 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반드시 우리가 그 천국에 이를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편 기자도 3절 말씀에 내가 그곳에 가고 싶지만 가지 못하는 그 상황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그곳에 끝끝내 인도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그곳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믿음 위에 서면서 하나님이 나를 그 성소로 돌려보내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기도해야 하는 기도의 제목은 이 시편 기자의 기도 제목과 동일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고된 세상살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이렇게 어려움과 환난들을 당하면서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나라로 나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 내가 이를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고 나의 발걸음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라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올려드려야 할 귀한 기도의 제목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은 눈앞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우리의 인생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인도하고 계시며 우리가 그곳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 선한 일을 계속 이루어 나가실 하나님을 붙드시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시편 기자는 4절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시편 기자를 통하여서 받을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은 우리가 이렇게 고된 인생을 살아가지만, 이 고된 인생살이를 살아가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삶의 모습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신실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나의 큰 기쁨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큰 기쁨이 되시는 것을 찬양하고 고백하는 귀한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미 큰 구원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지혜가 짧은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점점점 식어지지만 늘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구원의 기쁨을 순간순간 다시 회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그분에게 가까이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큰 기쁨을 날마다 잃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하늘의 영원한 기쁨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늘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 5절 말씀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지금 비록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원수들의 방해로 인하여서 내가 가고 싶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소로 나아가지 못하는 이런 억울하고 안타까운 일을 당하였습니다. 그런 이 원수의 방해와 공격이 너무나도 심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탄식하며 하나님께 아뢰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편 기자는 그렇다고 하여서 믿음을 잃지 않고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낙심하지 말고 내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정말 큰 어려움과 낙심당할 일 가운데에 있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다시 일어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나의 소망을 두며 나아갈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호시탐탐 우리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려는 사단의 방해로부터 우리는 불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요한 1서에 기록된 것처럼 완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쫓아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나의 인생 가운데 아, 내가 이런 일을 당하면 어떡하지? 내가 이걸 미처 준비하지 못했는데 이러한 일들이 나를 공격하면 어떡하지? 인생 가운데에 세상에 속이는 소리 가운데에 우리는 점점 불안해지고 두려워할 수도 있지만 그런 모든 불안과 두려움들이 세상의 공격으로부터 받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부정적인 감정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쫓아냄을 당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불안함과 두려움들을 내쫓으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나아가는 귀한 이 새벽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동안교회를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교육자들과 직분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목장교회로의 전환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돕는 손길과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은혜가 가득가득 넘쳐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진행되고 있는 특밤과 또 이번 주 금요일에 있을 금요 산상 집회, 또 다음 주에 있을 추계 부흥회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은혜가 충만하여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세계에서 열심히 선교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